적어놔야겠다.
안녕하세요.
세모, 니은, 별.
전설 아레나로
오케이. 우리 이제 메모장을 펴놓고 플레이하시면 좀 더 수월합니다.
이거 뽑기, 슈퍼 마법상자 뽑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도, 어, 여기도 숫자. 어, 어, 이거 그거다. 어, 이거 그거 아까 전에 사진 뒤쪽에 이거 있었거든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이게 엠 표시였구나.
한번 하고 애들 다 하고 버그판입니다.
어, 여기도 비밀번호.
이걸로 한번 가겠습니다.
음, 일단 좀 더 힌트를 모아보도록 하죠. 여기는 뭐야? 어, 어, 저기요.
이걸로
어, 어, 뭐야?
아, 베이비 들어가.
아, 이거 그거다. 방금 전에 그 그릇 뒤에 있었던 거.
발키리 왜 또 나와? 분노 마법.
여기가 세모였고요. 아래가 세모, 그리고 여기가 니은.
하나, 둘, 셋. 오우, 쉣.
가운데, 오, 됐다. 그리고 위에가 별이었는데? 됐다. 이렇게 하고 누르면은, 오! 오, 열렸어. 사다리? 어, 사다리 먹었다. 사다리를 먹었고요. 그 다음에 또 오른쪽으로 넘어가면 <laughs> 아, 이거 목욕탕에서 이렇게 수영하면 안 되는데? 이거 비매너인데, 비매너? 여기 잠깐만, 잠깐만. 여기 잠수함 있다. 목욕탕에서 잠수한다.
자, 이렇게
<laughs> 이게 도대체 뭐야? 여기 숫자가 있는데, 아!
좀 사기예요, 이게.
이거 찢어진 사진.
이걸로 하면
이거 뭔지 알죠? 이거 아까 전에 그 문 열고 갔더니 사진이 있었잖아요. 저거네? 음, 일단 거기를 다시 한번 가볼까? 일단 오른쪽으로, 어, 다시 돌아왔네?
이거 엄청 사기예요.
오케이. 자, 여기, 여기 쪽지가 있었죠? 이 찢어진 사진.
이거는 이거 하면 일단 이걸로
아까 전에 양옆에 십자가 있고, 요 사진 모양이 있었고, 찢어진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러면은 요 사람들이 숫자가 있으니까 이걸 조합하는 게 되겠네.
왜 안 돼? 이거는 와이파이가 안 되는 거.
뭐였죠?
어우 씨.
사, 육, 칠, 오케이.
다시 되네.
사, 육, 칠이었죠? 돌아가서, 어?
못했다 했다. 페이크 이건 이렇게 돼요.
이거? 팔, 사, 육, 칠, 이.
그 다음에 이게 이렇게 되죠.
오케이. 팔, 사, 육, 칠, 이. 이렇게 하는 게 맞겠죠?
엄청 개사기예요.
여기서 사람 세 명의 숫자를 더하면 다섯 자리가 완성이 되고요.
고블린 통이 영이에요. 영 날리면 개사기예요.
오케이. 저 숫자를 어디다 넣지? 아까 있었, 어, 숫자 넣는 데가 이건 다섯 자리가 아닌데?
달려라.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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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 이거, 이거. 오케이. 팔, 사, 육, 칠, 이.
저는 지금 이게 우리가 승산이 제일 많아가지고 좀 약하게 약하게 하는 거죠.
어? 어, 열렸다! 어, 역시 목욕탕 사장님인가? 어, 사장님, 안녕하세요. 어, 어, 표정이 뭐 이래? 건방진 녀석.
이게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지금 하는 거죠. 여기는 드디어 여기다. 페카 두 마리를 한 개 못이 라바굴. 어, 지냐? 고블린 정말 고블린. 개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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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꿀. 응, 개꿀이고요. 냠냠냠. 와, 개대박. 이거는 버그 반영한 그런지 한 번 하면 더 이상 못해요. 나갔다가 들어와야 돼요. 끊겨요. 이게 만약에 끊긴다면 여기서 그만하겠습니다. 아니죠? 한 번만 더 해볼까요? 한 번만 더 해보자. 또 안 되면 되네 되네. 이름은 음, 이게 처음 해봤어요. 그래서 해골 되는 개꿀. 아우, 어떻게 일반 상자에서 이런 게 나오냐. 개꿀이다.